안녕하세요, 봉준호입니다. 아, 이번에 제삼 회 국제 올레스마트폰영화제 심사위원장을 맡게 돼서 예, 무척 기쁘고 영광입니다. 일단 앞서 일 회, 이 회 영화제 때는 이준익, 박찬욱 감독님께서 이제 심사위원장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뭐 두 분의 뒤를 잇게 돼서 영광입니다만, 사실 두 분은 그 오십 대를 훌쩍 넘기신 되게 그 연로한 감독님이시기 때문에 사십 대 초반인 제가 심사를 하게 되면서 이제 상당히 젊은 영화제가 되지 않을까, 젊음을 표방하는, 예, 그런 삼 회 영화제가 됐으면 좋겠고, 또 심사 기준도 거기에 걸맞게 좀 더 도발적이고 발칙한 그런 재기발랄한 상상력을 어, 더 우대하는 그런 심사 기준을 좀 어, 잡고 싶습니다. 일, 이 회 영화제 때는 그 아무래도 스마트폰으로 영화를 찍는다, 스마트폰 영화다라는 개념 자체가 생소하니까 좀 더 스마트폰으로 찍었지만 뭐 진짜 그럴듯하게 영화처럼 보이는 그런 단편 스마트폰 영화들 또는 뭐 어, 영화적인 완성도 이런 것들을 더 중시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는 스마트폰으로 영화를 찍는다는 것이 예, 뭐 사람들에게 너무나 익숙해졌고, 또 스마트폰으로 찍은 단편 영화로 무슨 베를린이나 해외 영화제에서 수상을 하는 경우도 막 많이 있었고, 또 언론을 통해서 많이 알려졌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, 어, 스마트폰으로 영화를 찍는다는 자체는 그냥 오히려 되게 당연하고 일상적인 것으로 받아들이면서 어떻게 하면 더 스마트폰만의 어떤 간편함과 기동성과 자유분방함을 한껏 살려서 더 재기발랄하고 발칙한 상상력을 펼치느냐, 거기에 더 중점을 둬야 할 것 같습니다. 청소년 경쟁 부분 섹션이 또 신설됐기 때문에 그 더더욱 청소년 여러분들의 어떤 발랄한 상상력이 더 꽃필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뿐 아니라 또 해외 경쟁 부분도 생겼습니다. 영화제가 무럭무럭, 어, 자라나가고 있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. 또 해외에서, 어, 뭐 전 세계 어느 곳이나 스마트폰 없는 곳이 없으니까요. 해외에서 또 출품된 스마트폰 영화들도 무척 큰 기대를 갖게 합니다. 남녀노소, 주부, 학생, 어린이 모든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스마트폰 영화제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도 당장 한 편의 스마트폰 영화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즐거운 마음으로 심사에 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